안녕하세요. 냐옹이네 꽃집 야옹입니다. 이번에 할인하는 분양 세트는요, 바로 회전목마, 꽃달림 아주 좋은 회전목마처럼 피는 요 아이 포함해서 캣츠 시리즈 4종 한 세트 택배비 포함해서 105,000원에 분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하나하나 소개시켜 드리기 전에 교환 환불에 관해서 말씀드리고 소개시켜 드릴게요. 원래 냐옹이네 꽃집 환불 규정은요, 받으시고 이상이 있으시면 받으시고 3일 안에 그 받으신 아이를 저한테 다시 보내주셔야지 제가 교환이나 환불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대부분은 받지 않고 <laughs> 환불이나 교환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할인 기간에는 규정이 아예 교환이나 환불이 안 됩니다. 이제 할인하는 이유는요, 지금 여름 전이라서요. 얘네들은 이제 택배로 다시 보내고 왔다 갔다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아마 택배 상자 안에서 뒤질 수도 있기 때문에 교환, 환불 안 되는 조건으로 할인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숙지하시고 주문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어떤 아이들이 들어가는지 하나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이번에 들어가는 세트 구성을 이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문은요, 회전목마 세트 주문하신다고 말씀 주시면 됩니다. 이제 회전목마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캣츠 회전목마 굉장히 처음에 꽃다발 된 거 예전에 판매 영상 때 보여드렸었죠. 엄청 회전목마처럼 꽃이 우다다다 <laughs> 동그랗게 펴서 저희 딸이 이제 회전목마라고 줬었는데요. <laughs> 처음에 그 이름이 왜 회전목마지? 이랬더니 꽃이 회전목마처럼 동그랗게 핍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지금 한 달이 돼서 꽃이 다 떨어졌거든요. 근데 얘는 이제 어차피 택배 상자 안에서 꽃이 다 질 겁니다. 이제 꽃대를 다 자르시면 됩니다. 자르시면 여기 보이시죠? 회전목마처럼 또 안에 꽃대가 우다다 펴 있습니다. 꽃망울 펴 있으니까요. 그 다음 꽃대 꽃다발 보시면 됩니다. 얘도 마찬가지고요. 제가 원래는 첫 꽃이나 두 번째 꽃 폈을 때 판매를 하는데요. 얘 꽃다발을 제가 이제 첫 번째 꽃다발을 제가 다 봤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한 꽃대에 이제 5개씩 막 났죠. 그렇게 해서 얘가 꽃다발이 회전목마처럼 보이시죠? 기본 한 꽃대에 4-5개입니다. 첫 꽃인데도. 그래서 제가 이렇게 지금 잘린 흔적이 있습니다. 제 꽃은 대부분은 잘린 흔적이 한 개, 두 개밖에 없는데 얘는 3개나 되네요. <laughs> 하지만 여기 안에 보십시오.
회전목마 특징인 요 꽃망울 보이시죠? 다음 꽃다발 여러분들이 받으시고 보시면 됩니다. 얘네들 다 분갈이 되어 있네요. 네, 회전목마는 분갈이가 되어 있습니다. 제가 분갈이 되어 있다고 하는 애들은요, 한 달 된 애들입니다. 분갈이 한 지 한 달 된 애들이라 뿌리가 반 정도 내려왔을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만져보시면 아래쪽은 말랑말랑하거든요. 그건 아직 아래까지 뿌리가 안 내려왔다는 건데요. 받으시고 그대로 키우시면 됩니다. 얘는 지금 꽃이 없지만 얘도 보이시죠? 꽃대 꽃망울 잡혀 있습니다. 여기 꽃대 올라오고 있죠. 네, 요거 받으시고 꽃 다발 다시 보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지금 여름이라서 꽃송이가 아주 작게 폈네요. 이렇게 보시면 이제 이렇게 이 아이 특징이죠. 라일락 색에 이렇게 피는 이 아이 회전목마가 들어가고요. 그리고 그 다음은 제가 짙은 색으로는 캣츠 크레용을 넣습니다. 이번 세트에는 제가 웬만하면 색깔을 이렇게 맞추려고 하는데요. 이번에는 캣츠 크레용을 넣습니다. 요 크레용이 여기 지금 얘도 이제 보시면 꽃이 하나도 없죠. 네, 제가 다 봤습니다. 꽃을 다 확인했으니까요. <laughs> 여러분들이 두 번째 꽃을 보시면 됩니다. 얘네는 지금 보니까 분갈이가 되어 있는 애들도 있고 안 되어 있는 애들도 있는데요. 분갈이 지금 제가 그때 6월 달에 중순에 판매 영상 올렸을 때 아직은 분갈이 하셔도 된다고 말씀드렸었는데요. 지금 받으시고 분갈이 안 된 애들이 있거든요. 그런 애들은 받으시고 분갈이 하지 마세요. 네, 분갈이 이제 안 됩니다. 이제 더워서요. 원래 하시던 이제 키운 지 오래되시고, 네, 하신 분들은 하셔도 됩니다. 얘네 사시사철 분갈이 해도 상관없습니다. 여름을 싫어한다고 하지만 실내에서 에어컨 트는 환경에서 식물 등 밑에서 얘를 키우신다라고 한다면 항상 분갈이 하셔도 됩니다. 언제든지 분갈이 하셔도 되는데 아직은 이제 식물 등도 없으시고 또 지금 에어컨 계속 틀어주는 환경이 아니라고 한다면 그냥 그대로 받으시고 키우셔도 됩니다. 두 달 있으면 이제 가을입니다. 7월, 8월, 9월 되면 이제 그때 선선한 바람 불면 그때 분갈이 하셔도 충분합니다. 얘네는 잦은 분갈이 안 하셔도 되고요. 여름에는 이제 꽃다발이 돼서 이제 힘들어 하긴 하는데 상관없이 시원한 환경 만들어 주시면 상관없이 아주 잘 큽니다. 네, 그러니까 뿌리가 꽉 차더라도 저는 2, 7호 화분 정도에 있는 애들을 분갈이를 안 하는 경우도 많이, 많이 있습니다. 저도 이제 신경을 못 써서 혹시 녹을까봐 그런 애들은 분갈이를 그냥 오히려 안 해요. 오히려 분갈이 했다가 <laughs> 괜히 녹을까봐 분갈이를 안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은 지렁이 분변토 같은 영양기 있는 흙에 분갈이 하시면 안 됩니다. 분갈이 하시면 안 되고, 만약에 분갈이 하시려면 용토를 많이 넣어서 통풍이 잘 되게 해서 한 호수만, 한 치수만 이제 큰 화분에 분갈이를 하시면 됩니다. 네, 그렇게 해서 분갈이를 하시면 되는데 저한테 이거 꼭 받으시고 분갈이 하지 마시고 키우시면 됩니다. 네, 꽃대 올라오는데 아무 영향 없습니다. 네, 캣츠 크레용 아주 꽃다림 좋은 애니까요. 얘네는 상관없습니다. 이제 영양이 많이 필요로 하는 애들이 따로 있어요. 그런 애들은 그래도 이제 뭐 EM 용액이라든지 이제 그런 거 이제 주시면 됩니다. 그런 거 주신 걸로 미생물을 주는 거기 때문에 EM 용액이 굉장히 좋다라고 합니다. 저도 EM 용액은 안 썼는데요. 이제 써보려고 합니다. 써보려고 하는데 굉장히 그 해충 퇴치에도 효과가 있고 영양, 미생물 얘네들이 미량 요소가 굉장히 흙이 오래되면 그게 부족해서 잎이 노랗게 되는 건데 그거를 채워준다라고 하니까요. EM 용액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저도 이번에 구입했습니다. 네. 그리고 목초액 같은 거, 네, 그 안에도 미량 요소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거 주셔도 됩니다. 아주 연하게 해서 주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지금 여름 장마 기간이니까요. 저도 이제 내일 택배 포장하고 그리고 이제 방제할 겁니다. 방제를 꼭 하셔야 됩니다. 여름에는 특히 한 달이 아니라 2주에 한번 하셔야 됩니다. 2주에 한번 하셔야 되니까요. 그래야지 뿌리가 안 녹습니다. 그래야지 잎에 해충이 안 붙습니다. 여러분 살균제, 살충제 같이 하셔야 됩니다. 네, 자세한 건 영상으로 찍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판매 영상이니까요. 네, 그렇게 하고요. 그래서 크레용이 갑니다. 크레용이 가는데 쇼츠 영상에 다발된 모습이 있는데요. 제가 사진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크레용. 네, 처음 보신 분도 있으니까요. 그리고 보라색은요, 캣츠 아돈 넣습니다. 지금 얘가 핀 지 한 일주일 됐어요. 제일 예쁠 때입니다. 너무 깨끗하게 폈죠. 네, 택배로 가면 시들어서 갑니다. <laughs> 그래도 지금 30도 내외라서요. 잘 갈 것 같습니다. 지금 낮에도 그래도 시원해서요. 네, 이 정도 날씨면 아주 아주 택배 보내기 딱 좋은 날씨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에 빨리 택배를 보내려고 영상을 지금 미루다 미루다 빨리 지금 찍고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아돈이 가는데요. 여기 보시면 얘도 제가 첫 꽃 때 다 확인했습니다. 네, <laughs> 저번에 봤던 판명생에 있었던 애들도 있고요. 다시 핀 애도 있습니다. 지금 꽃대 올라왔죠.
요런 아이가 갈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먼저 전화 주시는 분도 이렇게 얘가 가거나 아니면 얘가 작은 게 가거나 이렇게 얘도 잘 맞춰서 크기 맞춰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얘는 이제 분갈이가 되어 있네요. 네, 그렇게 해서 아돈, 보라색은 아돈을 넣습니다. 그래서 아돈이 가고요. 그 다음은 분홍색은 이번에는 캣츠 설레임을 넣습니다. 아주 귀여운 요 설레임. 요 배꼽이 너무 예쁘게 귀엽게 핀 아이입니다. 지금 네, 꽃 화형이 좀 작게 폈네요. 그래서 얘도 분갈이가 되어 있는 애가 있고 안 되어 있는 애가 있습니다. 네, 첫 꽃은 제가 다 꽃이 안 보이죠? 네, 다 봤습니다. 다 <laughs> 봤기 때문에 네, 걱정하지 마시고 지금 이렇게 꽃대 올라오고 있습니다. 설레임도 꽃 달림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설레임이 가고요. 이렇게 요런 얘는 분갈이가 되어 있습니다. 요 아이가 갈 수도 있고 이렇게 지금 꽃핀 요 아이가 갈 수도 있습니다. 얘도 분갈이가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얘가 이제 모주인데요. 지금 두 송이 펴 있네요. 그래서 데리고 왔습니다. 보여드리려고. 이제 이렇게 배꼽이 이렇게 피기도 하고 꽃이 같이 피는데 이렇게 진하게 핍니다. 원래 진하고 화형이 크게 피는데요. 아무래도 얘네도 묵을수록 꽃 화형이랑 이런 모습이 완전하게 예쁘게 핍니다. 지금 첫 꽃 올리는 아이하고 네, 엄마하고 완전 다르죠. 얘가 이제 지나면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핍니다. 네, 갈수록 예뻐지게 피니까요. 얘도 그래도 꽤 된 아이입니다. 1년이 너무 충분히 훨씬 넘은 아이입니다. 여기 지금 꽃대 보이시죠? 네, 설레임도 꽃달림 좋습니다. 그렇게 해서 4종 회전목마, 캣츠 회전목마, 캣츠 크레용, 그 다음에 캣츠 아돈, 캣츠 설레임 이렇게 해서 4종에서 택배비 포함 105,000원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들어가는 서비스는요. 이제 지금 보니까 노란색이 없죠. 노란색이 아까는 노란 나비가 있어서 노란색이 있었는데 지금은 없으니까요. 노란색을 드리려고 하는데 골드 잎을 드리려고 했는데 제가 여기 골드가 이제 작은 사이즈가 첫 꽃 확인된 애들이 있어요. 그래서 요 아이들을 이제 서비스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작긴 한데요. 다 골드 확인된 애들이고요. 잎이 안 예쁩니다. 네, 이렇게 된 애도 있고요. 그래서 잎을 원래 한 장 보내드리려고 했는데 골드 잎을, 저기 골드가 또 엄청 대품들이 많이 있어서요. 그 잎을 이제 지금 정리하려고 하는데 그 잎을 드리려고 했는데 지금 조그만 애들도 있어서요. 네, 골드를 그냥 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를.
얘가 한 7개 정도 있는 것 같은데요. 선착순 7분은 골드 요 아이를 보내드리고요. 이제 포트채 보내드리고요. 나머지 그 다음부터 주문하시는 분들은 잎을 지금 밖에 아주 큰 애들이 있습니다. 걔네들 잎을 희생시켜서 아주 큰 잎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하면 색깔이 맞춰지겠죠. 네, 빨간색, 보라색, 또 라일락색에 분홍까지, 노랑까지 다 세트 맞췄습니다. 이렇게 해서 캣츠 회전목마 시리즈 분양 세트 영상이었습니다. 네, 회전목마 주문 세트 주문하신다고 문자나 전화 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이번 세트 마무리하고 또 다음 영상 찍으러 가겠습니다. 네, 그럼 이따 뵐게요.